노브라 울트라. 자, 좋은 아침입니다. 러시아에 또 새날이 밝았습니다. 자, 아시아 삼 개국 자전거 여행 어, 오늘로써 십팔 일차를 맞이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는 삼백사십 번 도로를 따라서 남쪽 방향으로 진행하다가 바로 도로변에서 좀 벗어난 숲속까지 들어왔습니다. 자, 이곳엔 자동차들이 거의 다니지 않는 도로가 있기 때문에 어, 밤새 자동차 소리를 듣지 않고 아주 한적한 곳, 이곳에서 아주 편안하게 또 하룻밤을 머물렀습니다. 뭐 비록 숲속에서 어, 노면이 삐뚤어 가지고 자면서 밀려 내려가고 뭐 이렇게 했지만은 그래도 길 떠난 여행자, 뭐 이 정도의 편안한 공간이라면은 아주 만족스러운 어, 하룻밤을 어, 보냈습니다. 길거리 여행자의 행복한 아침 식사 시간입니다. 자, 아침에 자, 이 숲속에서 아침 준비를 했습니다. 하, 이곳에 또 밤 냄새가 나니까 뭐 모기들이 얼마나 덤비는지 지금 토니님이 지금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전기채로다가 따닥따닥따닥 하는데 고기 냄새가 납니다. 고기 귀한데 또 고기 냄새를 맡아가면서 아침 식사를 합니다. 아침 식사는 자, 황태 미역국입니다. 황태 미역국에 자, 한국산 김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밥도 이렇게 푸짐하게 했습니다. 러시아 와서 쌀밥 구경하기 힘든데 이렇게 또 쌀도 준비해 가지고 맛있는 아침밥을 했습니다. 자, 맛있게 드십시오.
예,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감사히 먹겠습니다. 자, 십팔 일차 라이딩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삼백사십 번 도로 주변 숲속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오늘은 어, 러시아 국경 지역으로다가 이동을 합니다. 자, 이제 남은 거리가 많지는 않습니다. 한 육십삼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 오늘 그 노면상에는 어떤 또 미션이 주어질지 모릅니다. 어, 일단은 이곳에서 출발을 해가지고 삼백사십 번 도로를 타고서 러시아 국경으로다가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안전하고 즐거운 라이딩을 위해 가지고 우리 다 함께 화이팅을 하겠습니다. 화이팅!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전거에 꿈을 싣고 달려가보자. 모험심과 호기심은 우리의 친구.
와, 근데 갑자기 도로에 변화가 생겼습니다. 아, 어제까지만 해도 어, 노면이 거북이 등껍질처럼 쫙쫙 갈라지고 파이고 덜컹덜컹 어, 하던 길, 그 구간이 갑자기 없어졌습니다. 이곳부터는 노면이 아주 평평해졌습니다. 와, 이렇게 새로운 세상을 또 만났습니다.
어제는 그 험로를 통과하느라고 한 시간에 팔 킬로미터도 못 가고 계속해서 고도를 높이면서 uphill 구간 진행하느라고 아, 너무 지치고 했었지만은, 자, 이제 아침에는 또 새로운 세상으로다가 또 이렇게 이동을 하게 됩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당신의 선택. 안전한 라이딩은 모두의 필수. 찬란한 하루가 시작되면은 경이롭고 감사한 행복한 하루.
자, 라이딩 십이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카흐타 지역에 들어왔습니다. 자, 어제부터는 아, 이쪽으로 오면서 백삼십 킬로미터 구간의 무인지경입니다. 지금 현재도 아직 진행하는 길, 어, 카흐타 국경선까지는 한 오십 킬로미터 넘게 남았지만은, 어, 모두 이렇게 무인지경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지역명도 명확하지 않았지만은 요 고갯마루 올라서면서부터 카흐타라는, 어, 이정표를 볼 수가 있었습니다. 아, 조금 전까지만 해도 아, 산악지형을 통과를 했습니다. 어, 좌우로다가 밀-, 빨곡하게 소나무들이 자생하는 지역, 어, 이런 지역을 산악지형을 통과합니다. 그 평원 지역에도 이런 산악지형이 있어가지고, 어, 평원이, 어, 산으로 다 올라가고 하면서 소나무들이 울창하게 자라는 이런 지역을 통과해가지고 아, 경사도 한 칠 퍼센트 구간을 계속해서, 어, 힘겹게 올라와가지고 정상 마루에 왔습니다. 자, 우리가 여행을 다니다 보면은 참 이 새로운 문화를 접하기도 하지만은 또 이 나라에도 보면은, 어, 가는 곳곳마다 이렇게 샤머니즘 문화가 이렇게, 어, 확산이 돼 있습니다. 정상이나 높은 곳에 가면은 이렇게 띠를 두르고 해가지고, 어, 자기의 복을 빌고 가족들의 안녕을 비는 이런 풍습들이 이곳도 역시 이렇게 심합니다. 온 이 주변의 산들의 나무까지 이렇게 걸려 있고, 그리고 특히 또 러시아 와가지고 볼 수 있는 것은 그 도로 노변에 보면은 정상 마루 주변에 아주 그냥 그 동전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무척이나 많습니다. 참 그 돈이 없는 가난한 나라라고 생각했지만은 그래도 자기의 안녕을 빌고 가족들의 안녕을 빌고 이렇게 하기 위해 가지고 예, 노면에다가 가면서 정상에다 돈을 뿌리는 이런 풍습들을, 어, 보면서, 어, 이런 또 새로운 문화를, 어, 체험하게 됩니다.
나의 길 우리의 길 나는 달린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아름다운 동행은 당신의 선택.
라이딩 이십삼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좀 춥더니만 오늘은 또 아주 후끈후끈하게 온기가 내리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옷을 다 벗었는데도, 어, 상당히 좀 상-, 더위를 느끼면서 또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햇살이 이제 흐린 상태지만은 이렇게 더운데 아마 햇살이 딱 끝나면은 무척이나 더울 것으로 예상됩니다. 자, 현재 카흐타 러시아 국경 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어, 거리가, 어, 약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아마 남았는데, 하, 이 구간은 상당히 좀 길고 지루한 구간으로 느껴지고 있습니다. 계속해가지고 아, 이게 날파리가 많이 덤벼가지고 계속 이 날파리를 쫓으면서 있어야 됩니다. 잠시도 못 있습니다. 있으면은 그냥 코에 들어가고 입으로 들어가고 지금 위에도 또, 또 들어갑니다 지금. 아, 이래가지고 잠시도 좀 서 있기 힘들어가지고 계속 날파리만 쫓으면서 잠시 쉬고 있는데,
안전한 라이딩은 모두의 필수. 찬란한 하루가 시작되면은 경이롭고 감사한 행복한 하루. 나는야 나는야 기품이 있는 독립자전거 여행자 뚜르 드 월드.
라이딩 이십팔 킬로미터 지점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이곳은 자, 고도를 상승하면서 아래쪽에서부터 계속해서 아주 뾰족한 봉우리까지 올라왔습니다. 이 평원지대에 무슨 산이 있을까 생각을 했더니만은 의외로 또 지형이 상당히 험합니다. 올라갔다 또 조금 내려갔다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서 계속 고도를 높이는 어, 고산 지역을 이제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아, 아웃도어 활동을 하는 어, 자전거 여행자들, 어, 루트를 따라 루트를 설계를 하지만 루트에는 어떤 어, 환경인지 어, 미리 파악이 안 됩니다. 일단 들어서 가지고 루트에 들어가 봐야만 합니다. 노면 상태가 어떤지, 고도가 오르내림이 어느 정도인지. 자, 이렇게 그 아웃도어 활동을 하면서 예측할 수 없는 그런 다 돌발 상황들, 이것을 이제 극복하고 또, 어, 거기서 또 대책을 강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날씨도 마찬가지입니다. 날씨도 어떤 지역에 가면 무척 또 추워가지고 발발발 떨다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지금 햇살이 딱 끝나지 않아도 너무 뜨거워가지고 또 후끈후끈하게 온몸이 막 또 열기가 오르고 하는 이런 날씨를 극복하면서, 자, 이제 카흐타 러시아 이제 국경 쪽으로다가 이제 멀지 않은 구간을 계속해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됩니다.
달려가자 달려가자 달려나가자 달려간다 달려간다 달려나간다. 자전거에 꿈을 싣고 달려가보자. 모험심과 호기심은 우리의 친구.
자, 오늘도 길거리 여행자의 행복한 점심 식사 시간입니다. 와 하셔야죠. 와. <laughs> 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자, 길거리를 지나가면서 점심 식사를 합니다. 오늘은 또 햇살도 뜨겁고 하니까 나무 그늘을 만나가지고 나무 그늘 아래에서 자, 이렇게 모여가지고 오손도손 또 식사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메뉴가 좀, 좀 다양합니다. 자, 뭐 비록 어, 어제 먹던 거지만은 수육도 있고 쌀밥도 있고 양파에다가 뭐, 어, 포도, 빵, 야, 다양합니다. 이 뷔페식입니다. 입맛대로 아주 골라서 먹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 정도면은 길거리 여행자에게는 과분할 정도죠. 애들 뭘 검문을 하는 거야, 검문소에서는.
우리는 아니잖아. 이쪽으로 가잖아요, 그냥. 안녕하세요. 오십칠 킬로미터까지 이동을 했습니다. 자, 현재 위치가 어디냐 하면은, 자, 러시아 지금 국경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 우리는 러시아 국경 카흐타 지역이라 그래가지고 러시아 국경을 찾아서 오는데, 조금 전에 고개 마루 밑에서 검문소가 있었습니다. 검문소에서 여권 검사도 하고 안에서 신분 조사를 하느라고 또 한참 걸리고 했었는데, 자, 그곳이 국경 검문소인지 아닌지는 모릅니다. 이쪽에 운영 체계가 다 어떤지 모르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도 국경까지는 몇 킬로 남았습니다. 남았지만은 어, 러시아 구간을 지금 우리는 바로 목전에 종료를 앞두고 있습니다. 어, 여기까지 오면서 어, 우리 토니님은 어, 어떤 그 느낌을 받으셨는지 아, 간단하게 한번 강평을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예, 저는 에, 동해에서 배를 타고 그 다음에 블라디보스톡에서 횡단 열차를 타고 그 다음에 이르쿠츠크에서 에, 횡단 도로를 타가지고 시베리아라는 쪽을 경험을 많이 했고요. 그 다음에 남쪽으로 울란우데에서 남쪽으로 내려오다 보니까 거의 여기는 몽골하고 같았습니다. 많은 초원을 보았고 에, 지금 길 위의 여정 정말 아름답습니다. 우리 에, 두바퀴 여행TV 아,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동행은 당신의 선택. 안전한 라이딩은 모두의 필수. 찬란한 하루가 시작되면은 경이롭고 감사한 행복한 하루.
아, 국경 검문소까지 왔습니다. 자, 국경 검문소 운영 체계가 어떻게 되는지 우리 외국인들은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이곳에 오니까 화물차들은 저쪽에 서 있고 이쪽엔 또 승용차들이 대기하고 있고, 아, 우리가 앞쪽에 가면서 또 물어보니까 저쪽에 가서 줄 서라 그래가지고 지금 줄을 서 있습니다. 아, 어떻게 국경을 통과하는지는 일단 잠시 후에 기다려 봐야 되겠습니다. 자, 앞차가 이제 당겨가는데 한 발 한 발 당기면서 앞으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우리는 어, 러시아 국경을 넘어가지고 어, 몽골 또 어, 국경 검문소를 통과해가지고 몽골에 있는 국경 마을까지 왔습니다. 자, 이곳에 오면서 참 힘든 과정을 겪었습니다. 러시아 국경선에 오니까 자전거는 절대 통과할 수 없다, 어, 이런 의견을 제기해가지고 그곳에서 완전히 멘붕에 빠졌습니다. 올 방법이 없습니다. 다시 돌아가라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거기서 자전거를 돌려가지고 한참 동안 고심을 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을까? 거기서 상황 대, 대책을 생각을 했습니다. 한참 생각하다 보니까 그 주변에 한국말을 부르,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뒤쪽에서 태극기를 보면서 한국말을 하면 했기에, 아, 누군가 하고서 보러 보니까 한국인 아닙니다. 현지인인데 한국에서 일을 했다는 분인데 말을 걸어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아, 우리는 여기를 자전거로 가야 되는데 못 간다 얘기를 했더니 아, 거기 가가지고 어, 갈 수 있을 거다 얘기해가지고 그러면은 검문소에 가서 얘기 좀 해달라 이렇게 했는데도 결국은 안 된다고 했습니다. 무조건 안 된다. 차를 타고서 가는 건 되지만 자전거는 안 된다 해가지고 결국은 또 이리저리 막 부탁하고 하다 보니까 이런 승합차가, 이 차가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차가 지나가고 있는데 자, 현지인이 또 얘기를 걸었습니다. 자전거를 저쪽으로 넘겨줄 수 있느냐, 몽골로 입국시켜 줄 수 있느냐 얘기를 했더니만은 가능하다. 그런데 돈을 육만 원을 달랍니다. 육만 원이면 적은 돈이 아니지요. 그래가지고 그 요금을 흥정을 했습니다. 자, 사만 원만 줄 테니까 그러면 우리를 태워달라. 그래가지고 그랬더니만 오케이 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차를 타고서 왔습니다. 왔는데 넘어오는 과정도 쉽지 않았습니다. 러시아 검문소를 통과하는데 네 군데에 절차를 밟았습니다. 모든 짐을 싹 다 꺼, 바닥에 꺼내가지고 차 안에서 검사 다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네 군데에서 인증을 받고 나가지고 몽골 국경에 또 이렇게 들어오니까 그곳에서도 또 한 세 군데 또 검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어려운 절차를 밟아가면서 결국은 몽골 땅을 밟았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러시아 출국과 몽골 입국까지 하는데 한 시간이 넘게 걸렸습니다. 와, 이건 진짜 여행하면서 이런 난관에 부딪혀 보긴 처음입니다. 진짜 이거 몽골 못 들어오고 아마 이르쿠츠로 다시 돌아가는 줄 알았습니다. 결국 이렇게 참 어려움에 당했을 때 어떻게 어떻게 이거를 대책을 논하고 하다 보니까 해결책이 나왔습니다. 결국 그래가지고 어려움 끝에 호텔 앞에까지 왔습니다. 자, 국경 검문소를 통과하기 위해 가지고 진짜 고심고심 해가면서 마음고생 해가면서 진짜 어렵게 와가지고 또 체크인을 하려고 하니까, 자, 비용은 쌉니다. 이쪽에 몽골 돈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환산을 하니까 돈은 비싸진 않습니다. 그런데 저들이, 저들이 러시아 쪽에 있다가 어, 막 바로 이렇게 오는 바람에 환전을 못했습니다. 그랬더니만은 현금이 없으면 안 된답니다. 또 그 카드도 원래, 트래블 월렛 카드도 안 된답니다. 참 어쩔 수 없이 뭐 소통을 어렵게 어렵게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그러면 루블화를 받을 수 있느냐 했더니만은 루블화는 받겠다고 해가지고 아주 어렵게 들어왔습니다. 어, 뭐 비싸진 않습니다. 여기 와가지고 뭐 싸게 들어왔습니다. 어, 한 삼만 원 미만? 어, 하여튼 일단은 싸게 투숙은 했는데 또 들어와 보니까 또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와이파이 no.
콘센트 한 개. 자, 거기다가 샤워장이 없습니다. 이게 또 오늘 또 땀 뻘뻘 흘리면서 힘겹게 왔는데 샤워를 할 수가 없습니다. 샤워장도 없고 화장실도 하는 게 딱 있습니다. 샤워를 어디서 하느냐 물어봤더니만은 저쪽 가가지고 대중탕 가가지고 목욕하고 오랍니다. 참 여행을 나오니까 참 이게 고생입니다. 이 소통도 부족하지, 뭐 이, 이, 어, 이 사람들의 어떤 그 문화 차이도 있지 이래가지고 소통이 상당히 또 하기 어렵고 해가지고 우리 생각하는 거하고 이 사람들 생각하고 틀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가지로 문제점이 이제 부딪힙니다. 부딪히지만은, 아, 우리 자전거 여행하는 사람들은 어차피 어, 이렇게 현실적으로 다가온 것을 그 환경을, 주어진 환경을 어, 개척해 나가면서 스스로 극복해 나가면서 이렇게 하는 게 여행입니다. 그래가지고 또 이쪽에, 아, 몽골 쪽에 와가지고 또 새로운 체험을 하게 됐습니다. 오늘은 이곳에서 머물고 저 내일부터 어, 또 다시 또 이제 몽골의 어떤 새로운 문화에 적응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어, 몽골에 와가지고 어, 어떤 또 문화 체험을 하게 될 것인가 기대됩니다.